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QT 시간입니다. 2024년 8월 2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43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게 하신 이 모든 말씀을 다 말하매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및 모든 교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는 애굽에 거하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꼬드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인의 손에 붙여 죽이며 바벨론으로 잡아가게 하려 함이니라 하고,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대 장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거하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대 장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열방 중에서 유다 땅에 거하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넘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영솔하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함이 이러하였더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유다 사람의 목전에서 네 손으로 큰 돌들을 가져다가 다바네스 바로의 집 어귀에 벽돌 깔린 곳에 진흙으로 감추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 보좌를 내게 감추게 한 이 돌 위에 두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집에 불을 놓을 것인즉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으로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주상들을 깨트리고 애굽 신들의 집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오늘 본문의 해설입니다. 애굽에 도착한 하나님의 말씀. 순종을 맹세했던 요하난 일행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의지하는 애굽을 바벨론을 통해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8, 9절 예레미야에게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앞 광장에 바닥을 파고 큰 돌들을 가져다 묻으라고 하십니다.
이는 심판을 알리는 상징 행위입니다. 뱃띠를 땅에 묻어 썩힌 것, 토기장이 손에서 터진 그릇, 아나돗의 밭을 매입하는 행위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생생하게 전하여 그들로 말씀을 더 잘 듣게 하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말씀을 들려주고 자신의 뜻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열심과 정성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10에서 13절. 유다 땅의 경계를 넘어 애굽에서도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그뿐 아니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내 종이라 부르시며 그를 통해 애굽 사람과 신전을 초토화하실 것을 알리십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도망칠 발이 없음을 보이시고 자기 백성을 보호할 손이 없는 무능한 애굽 신의 실체도 알게 하실 것입니다. 유다 백성이 두려워해야 하는 존재는 애굽도 애굽의 신도 바벨론도 아닌 하나님뿐입니다. 1에서 3절. 요하난 일행은 기대했던 말씀을 듣지 못하자 예레미야를 거짓 선지자라고 비난합니다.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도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리 없다고 간단히 물리쳐버립니다. 이는 내 결정이 곧 하나님의 뜻이어야 한다는 교만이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실패할 것이라는 불신에서 비롯된 태도입니다. 수용하기 어려운 말씀 앞에서 더욱 겸손해야 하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해야 합니다. 4에서 7절. 요하난뿐 아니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들은 요하난과 함께 맹세했던 당사자들이고 모든 과정을 지켜본 증인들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이미 애굽에 가 있습니다. 애굽이 안전한 피난처가 될 것이라는 생각은 확신을 넘어 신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하난이 예레미야를 거짓 선지자로 몰고 바룩을 악한 주동자로 규정할 때 내심 다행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침묵하며 따라간 그들도 말씀의 반역자입니다. 공동체에는 그릇된 선택에 맞서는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멸망의 원인과 결과를 미리 알려주시고 순종하는 자를 끝까지 찾으시는 하나님이시다. 멸망의 선포를 듣고 말씀을 무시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내 편이라는 자기중심적 사고방식 때문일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내 편이 아니시다. 하나님께서 기준이시고 내가 하나님 편인가 아닌가의 선택이다.
나의 중심적 사고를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은 나 스스로는 가능한 일이 아니다. 주님, 마음에 가득한 내 생각이 말씀으로 바꿔지도록 오늘도 말씀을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시는 우상으로 전락시켜버리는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 매일 베푸시는 은혜의 편에 서는 오늘의 선택들을 위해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